안녕하세요, 론박자막연구소의 론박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그동안 요청이 몇 차례 있었던 키보드 타이핑 스타일의 자막 템플릿입니다. 여러 상황에서 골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총 십 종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타이핑 자막 템플릿입니다. 총 사 초 동안의 타이핑 효과로 텍스트는 왼쪽 정렬 두 줄 삼십오 자 내외가 가장 잘 어울리고요. 폰트, 사이즈, 색상, 외곽선, 위치 옵션으로 자유롭게 수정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첫 번째 스타일의 좀 더 긴 장문 버전인데요. 총 칠 초 동안의 타이핑 효과로 텍스트는 네 줄 칠십 자 내외의 긴 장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타이핑 스타일 자막 템플릿입니다. 사 초 길이의 타이핑 효과로 두 줄 서른다섯 자 내외로 사용 시 가장 잘 어울리고요. 중앙정렬 스타일로 블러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. 폰트, 사이즈, 색상, 그림자 위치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세 번째 자막 템플릿의 긴 장문 버전으로 칠 초 동안의 타이핑 효과로 칠십 자 내외의 긴 텍스트를 한 번에 넣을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다섯 번째 자막 템플릿입니다. 사 초 길이의 화면에 박히는 타이핑 효과로 두 줄 서른다섯 자 내외로 사용을 추천드리고요. 왼쪽 정렬로 폰트 크기, 스타일, 색상, 외곽선, 투명도, 그림자 등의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타이핑 스타일 자막은 어그로체가 기본 폰트로 제작되었습니다. 음, 여섯 번째는 칠 초 길이의 장문 스타일로 마찬가지로 칠십여 자 정도 긴 텍스트를 한 번에 넣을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곱 번째는 좀 더 부드러운 모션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펼쳐지는 타이핑 자막 템플릿입니다. 자, 왼쪽 정렬로 사 초 길이의 타이핑 모션과 텍스트 색상, 외곽선 색상, 그림자 색상, 불투명도 옵션을 자유롭게 조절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여덟 번째는 칠 초 길이 긴 장문 버전이 되겠습니다. 옵션은 같기 때문에 생략하고요. 참고로 템플릿의 전체 길이는 모두 십 초로 제작되었습니다. 다음 아홉 번째는 중앙정렬 스타일로 화면에 축소되며 한 글자씩 때려박는 타이핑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. 사 초 타이핑 버전이고요. 폰트, 사이즈, 색상, 외곽선 색상, 그림자 색상, 투명도, 위치 옵션이 포함되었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 역시 칠 초 길이의 긴 텍스트 버전이고요. 네 줄 칠십 글자 정도를 추천드리기는 하지만 굳이 네 줄이 아니더라도 전체 글자 수만 어느 정도 맞춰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